묵상도 드림으로 주일 새벽 기도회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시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삼십 장 찬송입니다. 삼백삼십 장.
어두운 밤 주들에게 내 기쁨 지켜서 자리를 외칠 때에 일찍 일어나 해도 아침부터 힘써서 일하라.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어두운 밤 시대에 내 기쁨 지켜서 일할 일하면서 오직 걸어라. 낮에도 수고하나 쉴 때도 오겠네. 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어두운 밤 시대를 내 직분 지켜서 진리의 빛길 곁에 힘써 일하고 그 빛이 다하여서 어둡게 되어도 알 수만 있는 대로 힘써 일하라.
우리 시간 우리 한마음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우리에게 거룩한 주일 주셨습니다. 거룩한 주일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온전한 그러한 주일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드릴 수 있도록 해달라고, 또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예배를 올려드리는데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 상달될 수 있는 기뻐하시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주님의 몸된 교회가 교회로서 사명 역할을 잘 감당하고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이 주님을 어, 기억하고 또 주님 앞에 어, 나와서 주님의 품 안에 안길 수 있는 더욱더 굳건한 믿음 가질 수 있는 그런 시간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그 밖에 여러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 시간 우리 한마음 돼서 간절하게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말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은혜가 오늘도 살아계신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를 찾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모든 사람 중에 맞이할 수 있도록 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더욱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보시기에 기뻐하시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거룩한 주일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올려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아멘.
하나님께서 전심으로 하나님 아버지 바라보며 하나님 아버지만을 의지하고 하나님 아버지만을 신뢰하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택하신 성도님들이 될 수 하나님 그렇게 분발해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앞에 제가 드리는 예배가 드리는 마음과 뜻과 정성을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온전하게 올려드릴 수 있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여러분들 교회가 교회에서 성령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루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살아계신 아버지 증거할 수 있는 귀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하나님의 귀한 우리 귀한 성도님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하나님 나올 수 있는 간절한 마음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성도의 마음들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움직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을 중심으로 바라보고 하나님 아버지만을 기쁘시게 해드리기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올 수 있도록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품 안에 안길 수 있도록 하시고 하나님의 손에 붙들림 받을 수 있도록 하시고 더 큰 은혜와 복과 능력을 가지고 힘입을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붙잡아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요한계시록 이 장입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볼지어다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터이요 또 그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만일 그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지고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아멘. 오늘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은 굉장히 무서운 그런 두려운 그러한 말씀이 되는데, 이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이 말씀이 어떻게 해서 지금 해주시고 있는 그러한 말씀이 되는가 하면은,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두아디라라고 하는 그 교회와 성도들에게 지금 말씀해 주고 있는데, 이 두아디아 교회와 이 성도들이 십구 절에 보시게 되면 하나님의 그런 선하신 그러한 뜻을 행하고 또 하나님께 기뻐하신 사랑의 삶을 살아가고 또 하나님을 진정으로 믿는 그런 믿음과 또 섬김과 인내의 그 삶을 살아가고 그러한, 그러한 삶이 처음보다 나중이 더 나을 정도로 그렇게 열심히 올바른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갔다라고 칭찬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이 두아디라 교회와 성도들이 얼마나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러한 교회와 성도들이 되기 위해서 열심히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올바른 믿음의 삶을 살았는가 하는 것들을 알 수가 있는데, 그런데 이십 절에 보시게 되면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두아디라 교회와 성도들에게 책망할 일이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어떤 부분에 대해서 책망한다라고 책망할 일이 있다고 말씀하는가 하면 자칭 선지자라고 하는 그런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하다라고 이렇게 용납한다라고 이렇게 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 책망할 것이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세벨이라고 하는 어, 이, 어, 이 사람은 여자 어, 선지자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되고요. 근데 여자 선지자였지만 자칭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러한 참된 선지자가 아니라 거짓된 그러한 선지자였고, 이러한 이 이세벨이라고 하는 이 거짓된 여선지자가 어떤 일을 했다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은 내 종들을 가르쳐 깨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짓된 이 이세벨이라고 하는 여선지자는 하나님의 그러한 종들을 가르치는데 그게 올바른 길로 가도록 가르치는 게 아니라 깨어가지고 잘못된 길로 가도록 만드는 그러한, 그러한, 그러한 부분이 있게 되어지는데, 어떠한 그러한 잘못된 길로 가도록 만든가 하면 행음하게 하고, 행음하게 하고, 그 행음이라고 하는 것은 어, 간음, 어, 간음의 죄를 지금 범하도록 지금 만드는 것이죠. 그 다음에 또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해서 우상 숭배의 죄를 범하도록 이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들을 그렇게 잘못된 길로 이끌게, 어, 이끌고 있는 그러한, 어, 그러한, 어, 선지자가 바로 이세벨이라고 하는 거짓된 여선지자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십이 절에 보시, 어, 이십일 절에 보시게 되면 그러한 거짓된 이세벨이라고 하는 여선지자였지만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에게 무엇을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하면 회개할 기회를 주셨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왜 그런 거짓된 여선지자 이세벨로 하여금 회개의 기회를 주셨느냐? 아무리 그녀가 아, 잘못되고 또 죄악된 그러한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아, 그 영혼을 불쌍히 여겨주셔가지고 그래서 그 영혼이 그러한 잘못된 그러한 아, 죄악된 것들로부터 벗어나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바로 서서 올바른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는 그러한 간절한 마음을 주셨기, 가지고 계셨기 때문에 그녀에게 회개할 그런 기회를 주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녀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셨다고 한다면 그녀는 어떤 그런 자세를 가져야 되는 거죠. 하나님 아버지 은혜에 감사해서 회개할 기회를 붙잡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철저하게 회개하여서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제 용서함을 받고 그 잘못된 그런 길, 어, 것으로부터 돌이켜서 하나님께서 올바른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졌어야 하는데, 근데 이 거짓된 이세벨이라고 하는 여인은 안타깝게도 그러한 삶을, 회개의 삶을 살아가지 아니하고 회개하기를 지금 거부하고 있는 거죠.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하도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회개하는 것을 지금 거부하는 거예요. 그리고 계속해서 죄악되고 잘못된 그러한 더럽고 추악한 삶을 살아가기를 고집을 부리고 있습니다. 그럴 때 오늘 본문 이십이 절에 보시게 되면 볼지어다 라고 이렇게 하면서 어, 이 볼지어다라고 하는 것은 두아디라 교회와 어, 교회 성도들에게 경각심을 일깨워 주시기 위해서 볼지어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어, 무엇에 대해서 지금 경각심을 지금 일으켜 주시고 있는가 하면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터이요. 어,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터이다. 그래서 그라고 하는 거는 회개하기를 거부하고 계속 거짓되고 잘못된 그러한 죄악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그러한, 아, 그러한, 아, 거짓 여, 여선지자 이세벨을 지금 말하고 있는 거고요. 침상에 던질 것이다. 침상에 던진다고 하면 이 침상, 여기서 침상이라고 하는 건 무엇을 나타내주고 있는가 하면, 어, 병든 자가, 아, 눕는 그러한 침상을 말하고 있습니다. 병든 자가 눕는 그러한 침상을 말하고 있는 거고요. 바로 그 병든 자가 눕는 침상에 그녀를 던지겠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녀로 하여금, 어, 아주 고통스러운 그러한 병에, 어, 걸리도록 만드시는 그러한 무서운 그러한 벌을 지금 내리시겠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말해주고 있고요. 근데 그녀뿐만 아니에요.
보게 되면 또 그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만일 그의 행위를 회개하지 않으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지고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어, 거짓된 여선지자 이세벨만 어, 이렇게 아주 무섭게 심판하셔서 무서운 그러한, 어, 그러한 병의 고통과 아픔을 겪도록 만드시는 게 아니라 그녀와 더불어 가지고 그녀를 쫓아가지고 어, 행음, 행, 어, 간음죄나 아니면 더럽고 추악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그러한 사람들에게 대해서도 아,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무섭게 지금 심판하시고 그 그녀와 마찬가지로 무서운 그런 병에 걸려서 말할 수 없는 고통을 겪도록 만드시게 되어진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여기서 끝나버린 것이 아니고 이십삼 절에 보시게 되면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으리니, 죽이리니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어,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라고 하는 것은, 물론 그의 자녀라고 하는 것은 거짓된 그러한 자들, 어, 거짓된 그러한 거짓되고 죄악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그 이세벨의 그 자녀들을 지금 말하고 있는데, 물론 여기서 이 그, 어, 꼭 그 자녀들만 지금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거짓되고 죄악된 삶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을 다 의미하고 있습니다. 다 그런 사람들을 사망으로 죽인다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사망으로 죽인다. 물론 사망으로 죽인다고 하는 것은 육신의 생명을 거두가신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을 뿐만 아니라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옥의 영원한 그러한 멸망 가운데 처하도록 만드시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무서운 그러한 우리의 심판의 의미가 이 말씀에 지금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말씀을 보시게 되면 지금 온갖 죄악되고 그리고 잘못된 그리고 더럽고 추악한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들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회개의 기회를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회개하기를 거부하고 계속해서 그러한 더럽고 추악한 죄악된 삶을 살아가게 되어질 때 얼마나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러한 사람들에게 무섭게 심판하시고 무서운 그러한 벌을 내리시게 되어진가 하는 그 사실들을 우리가 밝히 깨달아 알 수가 있게 되고요. 그러한 사실에 대해서 이십삼 절에 보시게 되면 더 확실하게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말씀해 주고 있는데요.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니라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사람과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가 되어지시는 그런 분이 되신다는 사실들을 알, 알도록 만드시기 위해서 그렇게 제약되고 잘못되고 더럽고 추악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내버려두지 아니하고 무섭게 심판하시고 무서운 그런 벌을 내리시게 되어진다라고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으면서, 그러면서 이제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그러니까 지금, 어, 거, 지금 오늘 이 본문에서 언급되어 있는 그러한 거짓된 여선지자 이세벨과 그 사람은 그 그녀를 쫓아가는 그러한 사람들은 말할 것도 없고, 어, 말할 것도 없고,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그런 사람들에까지도, 거기는 우리들까지도 다 포함되는 모든 사, 사람들까지도 어, 행위들, 우리가 어떤 삶을 지금 살아가느냐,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올바른 거룩한 깨끗한 성결된 삶을 살아가느냐, 아니면 더럽고 취약한 그러한, 어, 그러한 삶을 살아가느냐 하는 그, 어, 그 부분에 대해서 그대로 우리가 했던 행위대로 갚아주시게 만드시는 그 분이 바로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 온 우주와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고 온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그런 만왕의 왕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주신다 하는 이 사실을 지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지금 이 땅에 있는 우리 모든 사람들이 굉장히 두려워할 그런 말씀이죠. 그러니까 정말 우리의 이 땅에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 모든 사람들이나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인 우리들이 아무렇게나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제 멋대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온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난 제약되고 잘못된 삶을 살아가는 살아가도록 고집을 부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될 때 우리 공의의 하나님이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러한 사람들을 가만히 내버려두지 않고 그러한 사람들의 모든 행위를 다 살펴보신다는 것이죠. 다 그 사람의 마음까지도 다 헤아려 아시고, 그래서 그 사람의 그러한 행위가, 행위, 행위가 정말 제약되고 잘못된 그러한 가운데 있게 되어진다면 그 행위대로 갚아주셔가지고 그래서 그 대가를 철저하게 치르도록 만드시는 그러한 두렵고 무서운 그런 분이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되신다는 것을 우리가 늘 기억하면서 우리는 이러한 예수, 우리가 섬기는 분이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가 되신다는 그 사실을 분명하게 우리 마음속에 명심하면서 우리가 이러한, 우리 이러한 분이 우리가 섬기는 예수 그리스도가 되신다고 한다면 우리가 함부로 아무렇게나 제약되고 더럽고 추악한 삶을 결코 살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제 우리 하나님의 정말 뜻에 우리가 맞게 하나님께 기뻐 받아주시는 거룩하고 성결하고 올바른 그런 믿음의 삶을 우리가 더욱더 열심히 살아들여서, 그래서 우리가 그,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부터 우리가 무섭게 책망받거나 심판받거나 우리가 무서운 대가를 치르는 게 아니라 우리가 칭찬받을 수 있는, 그리고 인정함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더욱더 우리가 공의로운 그리고 거룩하고 깨끗한 올바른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더럽고 추악한 삶을 살아감에도 불구하고 회개할 그런 기회를 하나님께서 주셨는데도 회개할 기회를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잃어버리고 끝까지 제약되고 아버지 하나님 더러운 그런 삶을 살아가기를 고집을 부리게 될 때 공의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얼마나 아버지 하나님 그들에 대해서 무섭게 진노하시고 심판하시고 무서운 벌을 내리시게 되어진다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이 말씀 통해서 살펴볼 수가 있었고, 그러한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 마음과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살펴보시고 우리 행위대로 갚으시는 그러한 분이 되신다는 사실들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믿고 섬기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러한 분이 되신다는 것을 우리가 조금도 잊어버리지 않고 늘 기억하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이러한 아버지 하나님 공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조금 더 잘못되고 제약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올바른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드릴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거룩한 성일을 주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룩한 성일이 될 수 있도록 하시고, 저희가 드린 예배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상달될 수 있도록 하시고, 오늘도 주님의 몸된 교회 가운데 함께해 주시길 원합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를 이끌어 주시길 원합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살아계심이 증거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은혜 충만하고 말씀 충만하고 성령 충만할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시고, 조금 더 음부의 권세들이 틈타지 않도록 주님의 몸된 교회를 강하신 권능의 손으로 붙잡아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아버지 귀한 우리 성도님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성령의 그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와서 예배드릴 수 있는 그런 간절한 마음을 허락해 주시고 그들의 발걸음을 움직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품 안에 안길 수 있도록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 주시는 크신 은혜를 충만하게 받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